주장님 찬양 인도하시면서 우리가 오래전에 젊을 때 노방전도 하면서 불렀던 찬양인데 하시던데, 옥토교회는 노방전도 할 때 어디 가서 찬양했습니까? <laughs> 예전에 저도 그 말 들으니까 생각이 나요. 노방전도 하면서 찬양하고 이랬었는데 언제부터 찬양 소리가 끊어졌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제 기억에도 90년대 초중반까지는 그래도 노방전도 나가면 찬양을 했던 것 같아요. 기타 들고 나가서. 저도 이 두류공원 예전에 그 로라스케이트장 있었을 때 그때 여기 와가지고 대학부 회원들 한 20명 우르르 와가 기타 메고 한 사람 기타 치고 한 사람 인도하고 해서 막 그 주말에 놀러 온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 찬양 부르고 전도하고 했던 기억이 막 나더라고요. 동산병원 병실 병실 층층마다 올라가가 찬양하면은 어떤 층에서는 우리 병실에 들어와가 한 번 더 불러달라고 하면 또 그 병실에 들어가서 또 한 20명이 가가 그 안에 막 들어가서 찬양 불러주면 그 환자들이 눈물 흘리고 위로를 얻고 하던. 그런데 이제는 그런 게 전혀 할 수 없는, 그래 했다가는 영 이상한 취급받는, 또 허용하지도 않는 그런 시대를 삽니다. 물론 시대가 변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드러내고 높이고 찬양하는 방법도 조금씩 달라는 지겠다 생각하지만, 아까 찬양하면서 드는 생각은 지금 이렇게 변해가는 우리의 모습이 이전에 우리가 하던 그때 그 모습에 비해서 얼마나 더 성숙해졌고 얼마나 더 하나님 보실 때 아름다워졌을까 생각해 보니까 결코 그렇지 않은 것 같다. 흐름은 쫓아가는데 그 열심이나 그 열정은 그때만 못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슬쩍 들어서 참 하나님 앞에 죄송하고 아쉬운 마음도 들었지만, 하여튼 이렇게 찬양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합니다. 언젠가는 찬양하고 싶어도 이 오후 예배, 찬양 예배 자체가 또 없어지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찬양할 수 있을 때 마음껏 찬양하시고, 오늘 오전에도 중고등부 예배 때 현빈 형제가 사랑 찬양이 하나 있었는데 주님 사랑해요라는 고백의 찬양, 그게 뭔지 기억이 안 나네. 그 찬양을 하는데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물론 우리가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지만, 야, 내가 지난 한 주간 살면서 주님 사랑해요라는 고백을 이 찬양 시간 외에 내가 했는가 생각하니까 진작에 해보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주일날 모여 예배하고 찬양하면서 주님 사랑합니다 라고 찬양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 그 생각을 했었는데 오후의 시간에도 우리가 그 사랑을 고백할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했는지요. 하여튼 우리 살아가는 삶의 순간순간 주님 사랑합니다 고백하고 찬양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세상입니다. 세상. 여러분, 성경에 세상이라는 단어가 몇 번 나올 것 같습니까? 우리 한글 성경에 대충 말씀해 보십시오. 몇 번 정도 나올 것 같습니까? 맞추시는 분은 제가 운동에서 업어드리겠습니다. 본당 한 바퀴 제가 <laughs> 돌겠습니다. 70번 더 없습니까? 아니, 세상이란 단어 12번은 좀, 성경 이래 두꺼운데 다시 <laughs> 70번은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다시 더 없습니까? 130번. 예, 더. 200번, 더. 아이고, 365번까지 갔습니다. 예, 그까지는 아니고요. 저는 사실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야, 세상이란 단어가 몇 번 나올까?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많이 나올 거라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성경의 많은 내용이 이 거룩하신 주님, 그리고 또 죄로 오염되고 더럽혀진 세상, 이런 대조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세상이란 단어가 많이 나올 줄 알았는데 찾아보니까 285번 나와요. 적지 않은 수인 것 같아요, 세상이라는 단어가. 그런데 한두 구절만 딱 찾아봐도 아, 이 성경 안에서 세상이라는 단어가 사용될 때 그 의미는 다양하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여기 세상은 어떤 걸까요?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께서 극진하게 사랑하시는 대상으로서의 사람을 의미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세상은 사람이죠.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같은 요한복음이더라도요, 요한복음 16장 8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여기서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하셨는데 여기에 나오는 세상은 성령의 책망을 받고 있는 죄로 물든 세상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세상이란 단어는 어떤 단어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대상이고 어떤 단어는 하나님의 책망받는 대상으로 나오기도 합니다. 완전히 반대되는 의미로 사용되는데요. 특별히 디모데후서 4장 10절에 보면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이런 말씀처럼 다분히 성경 안에서 세상이라는 이 단어는요, 부정적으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기에 우리 성도들은 자연스럽게 만약에 어떤 성도님들이 교회 안 나오고 신앙에서 멀어지면 흔히 그냥 지나가는 말로 아이고 그 집사님 교회 떠나서 세상으로 나갔다, 뭐 이런 표현을 쓸 수 있잖아요. 세상으로 나갔다 이런 표현을 사용하게 되고, 또 세상에서 죄 가운데 살다가 회개하고 다시 교회로 돌아왔다라고 표현할 때 이 교회와 세상이 다분히 구분되어져서 비교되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 그럴 때 교회는 거룩하다라는 느낌으로 쓰이고 세상은 속되다, 악하다, 더럽다라는 개념으로 쓰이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요, 마냥 이 세상을 우리는 마냥 속되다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삶의 공간으로서의 세상과 삶의 방식으로서의 세상을 구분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세상이라고 쓴다고 다 같은 게 아니에요. 첫째로 세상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공간입니다. 성경에서 세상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우주 전체를 의미하기도 하고요. 성경에서 세상은 우리가 살아가는 구체적인 땅을 의미합니다. 그 안에 존재하는 살아가는 많은 생물들, 살아가는 사람들을 세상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런 의미의 세상은 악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세상입니다. 이런 세상은 하나님을 대적하지도 않고 하나님과 다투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세상은 하나님의 활동 무대이며 하나님을 드러내 보이기도 합니다. 삶의 공간으로서의 세상. 두 번째는요, 세상은 하나님을 떠난 삶의 방식이기도 합니다. 요한 1서 2장 15절 17절은 세상이 바로 하나님을 떠난 삶의 방식이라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는 대표적인 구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삶의 방식으로 육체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과 같은 이런 삶의 방식으로서의 세상, 그 세상은 하나님을 떠나 있다라고 성경은 묘사합니다. 이럴 때 세상은 하나님과 다투는 세상이죠. 이렇게 삶의 공간 그리고 삶의 방식으로서의 이 세상을 구별하는 것은 세상과 관련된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 즉 세상에 있으나 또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라는 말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시 말해 성도는 삶의 공간으로서 세상 안에서 살아가지만 삶의 공간으로서의 세상은 악하지 않거든요. 그 세상 안에 살아가지만 그 삶은 세상의 방식을 따르지 않아야 된다라는 의미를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마치 여러분 배가 물 위에 둥둥 떠 있지만 그 배 안에 물이 들어오지 않듯이 그것이 배와 물의 바른 관계이듯이 성도의 삶은 이 세상에 펼쳐져야 하지만 세상의 방식이 성도의 삶에 스며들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도와 세상의 바른 관계입니다. 이런 성도와 세상의 바른 관계를 잘 설명해 주는 성경이 에스겔서입니다. 우리가 다 읽지는 않았지만 에스겔서 8장에서 11장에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의 죄 때문에 그 예루살렘 성전을 떠나버리는 것을 보게 되고, 그래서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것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라가 망해서 포로로 끌려가던 에스겔은 에스겔서 40장에서 48장에 나오는 마지막 환상에서 회복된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갔던 방법 그대로 다시 돌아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에스겔서 마지막 부분인 이 47장, 48장에 보면요, 성전의 회복이 하나님의 관심의 전부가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우리가 읽었던 본문도 그것을 말해줍니다. 거기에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 회복된 그 성전에서 스며 나오는 그 문지방에서 스며 나오는 물방울을 보게 됩니다. 그 물방울이요, 점점 점점 물줄기를 이루고요, 결국에는 그 성전 너머 세상에 생명을 풍성하게 하는 그런 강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에스겔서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47장 13절 이하에서는요, 이방인들을 포함시킵니다. 이방인들을 포함한 회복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땅을 공평하게 나누어 주는 것을 보게 되고요. 마지막 48장 마지막에서는 한 성읍을 묘사하는 것을 봅니다. 그 성읍은 요즘 말로 하면 도시입니다. 회복된 성전으로 시작한 에스겔서의 이 마지막은요, 성전이 회복된 것으로 끝나지 않고 성전이 아닌 회복된 도시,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는 도시의 묘사로 에스겔서가 끝이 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에스겔서의 전개가 강조해주고 있는 것은요, 하나님의 관심은 성전에 멈추지 않고 성전을 넘어 세상까지 미치고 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성전에서 졸졸졸 졸졸졸 스며 나오는 그 물은 그 물이 이르는 곳마다 모든 생물이 되살아나게 만드는 생수의 강이었다라고 에스겔서는 묘사하는데요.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39절에도 생수의 강이라는 직접적인 표현이 한 번 더 사용됩니다. 예수님은 초막절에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후에 39절에 보면, 요한복음 7장 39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생수의 강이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이 말씀하신 생수의 강은 바로 뭐냐라고 요한이 39절에서 해설해주고 있는데, 요한은 생수의 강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이다라고 설명합니다.
정리하면 에스겔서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왔던 곳은 성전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은 그 생수의 강이 성도들이 받을 성령이고 예수님을 믿는 자의 배에서 흘러나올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에스겔서의 그 생명을 주는 물은 성전에서 흘러나왔고, 요한복음은 바로 살리는 그 물이 생수의 강이 성도에게서 나온다라고 묘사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종합하면 성령님이 우리 성도들 안에 거하실 때 성도들은 그제야 성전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우리가 막 성령 충만하지 않아도 막 살아도 성도가 아니라, 성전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 안에 충만히 거하실 때 우리는 성전의 역할을 감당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 즉 성도들에게 임한 성령님의 그 영향력은 온 주변에 생명을 주는 생수의 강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늘 성령의 충만을 사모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듯 에스겔서에서 성전은 생수의 강물로 성전 너머의 세상을 변화시켰습니다. 거룩한 성소에서 졸졸졸 시작한 물이 성전 너머에 있는 죽음의 바다에 새로운 생명의 기운을 가져다 주었고요, 그것을 치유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들에게서 흘러나오는 생수의 강인 성령도 성도들의 주변에 생명과 치유의 변화를 가져다 줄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될 하나 중요한 진리는요, 큰 강물이 되어 이르는 곳마다 풍성한 생명과 치유의 변화를 가져왔던 그 물은 그 처음 시작은 아주 미미하게 작게 졸졸졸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큰 변화가 작게 시작한다라고 여러 곳에서 묘사해 줍니다. 아합 시절에 있었던 3년 6개월 동안의 그 가뭄을 그치게 했던 비, 그 비도요, 엘리야가 7번을 기도하고 확인하고서야 볼 수 있었던 저 먼 곳에 손만한 구름, 그 손만한 구름이 3년 6개월의 가뭄을 다 해결할 수 있는 엄청난 폭우가 되었습니다.
엘리야를 만나주신 하나님은 크고 강한 바람 가운데 계시지 않으셨고, 지진 가운데 계시지 않으셨고, 지진 후의 불, 지진 후의 불은 많은 성경 해석자들이 설명할 때 지진 후의 불임이 뭘까요? 살이 터지고 그래서 마그마가 막 흘러나오고 막 용암이 막 용솟고 이런 것을 우리가 연상하면 될 것 같아요. 지진 후에 불 가운데도 하나님은 계시지 않으셨고 세미한 소리로 엘리야 선지자를 만나 주셨습니다. 우리는 큰 생수의 강을 곧바로 경험해 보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그 강이 주는 생명의 변화를 당장 내가 원할 때 당장 그렇게 경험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그 큰 강물을 만나려면 문지방에서 졸졸졸졸 스며나오는 그 작은 물줄기를 결코 우리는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작고 보잘것없는 시작을 우리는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작고 보잘것없다 여겨지지만 그 작은 결단, 그 작은 순종, 그 작은 실천을 우리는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어떻게든 1년에 한 번이라도 전도하려고 이름 적고 기도하고 애쓰는 그 작은 노력 결코 가볍게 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노력 없이 누가 교회로 나올 수 있겠고 누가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 큰 변화의 역사는 결국 작은 작은 실천과 노력에서 시작된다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에스겔 47장 48장은요, 성전 너머의 세상을 그리고 있습니다. 성전은 그 너머에 있는 세상과 무관하거나 홀로 거룩한 그런 장소가 아닙니다. 성전의 높은 담은 백성 가운데 계시지만 구별 대신 하나님의 초월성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그 문지방에서 스며나온 생수의 강은 성전의 거룩함이 성전 너머의 세상의 변화를 가져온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영광이 회복된 성전에서 졸졸졸 흘러나온 물이 죽음의 세상에 생명의 변화를 가져왔듯이 작은 성전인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곳곳에서 우리의 가정, 교회, 일터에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으로 인해서 풍성한 생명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불어서 하나님은 초월성만을 지니신 분이 아니라 자기 백성과 함께 하시는 분으로서 우리 일상의 터전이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있는 곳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도 믿으시고, 6일간 살아가게 되는 우리의 보통의 일상이 죄로 물든 세상 속에서 성스러움이 스며든 거룩한 산제사로 드려지는 여호와께서 거기 계시는 장소, 즉 여호와 샴마의 장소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